어린 그 솜털이 보듬한 한승훈 선수였죠.
아, 네, 해운대구 연합의 한승훈 선수가 첫째 판에 가져왔고요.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원준 선수 대 정원철 선수의 경기입니다. 서로 두 선수가 돌고 있습니다. 오금 당기기 시도, 밀어치기 넘어지지 않습니다. 잡채기 밭다리 넘어갑니다.
자, 이원준 선수 정말 잘하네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극복을 하고 마지막은 밭다리로 장식하는 이원준 선수, 조금 전 개인전 우승자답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두 선수가 보여준 저 무게중심 싸움 정말 압권이었는데요.
자, 여기서도 우리 정원철 선수가 아주 잘 방어도 하면서 완벽한 자세를 갖추었거든요.
예.
그러나 이원준 선수가 다시 한 판을 더 이긴다면 또 이번에는 어떤 육체미 자랑을 할지.
<laughs>
개인전이 끝나고는 뭐 육체미 선수들 뭐 보디빌더보다도 더 좋은 근육을 자랑했는데 이번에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를 시청자들에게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이원준 선수의 저 근질이라고 하죠. <laughs> 정말 아주 쫀쫀하고요. 몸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첫째 판에 가져왔고요. 두 번째 판 밀어치기 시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밭다리 시도.
자,
아, 이번엔 정원철이 이겼습니다.
정원철 선수도 워낙 자세가 좋고 하기 때문에 안정된 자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원준 선수가 조금 더 서두른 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서두르면서 하니까 오히려 상대를 당겨 붙이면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뿌려치기. 자, 삿발을 잡고 오른쪽으로 그대로 중심을 무너뜨리는 정원철.
아, 정원철 선수가 신장이 16cm나 더 작은데도 두 번째 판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것이 어린 선수들의 실험하는 모습이죠.
이제 1대1.
사실 지금 이원준 선수가 아직까지 좀 천방지축 막 날뛰고 이래 했는데 좀 더 침착하게 당겨 붙이면서 완벽한 기술을 시도했더라면 완벽하게 제압할 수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뭐 다 요구할 수는 없죠.
예. 세 번째 판 밭다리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바깥쪽으로 이동했는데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돌면서 넘어갑니다.
자, 재치 있네요.
정원철! 아, 지금 정원철 선수의 승리가 맞죠. 네, 2대1로 정원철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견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주심은
지금 주심과 부심 간의 그 의견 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감독도 흥분하고 주심도 지금은 워낙 빨리 어느 선수의 지금 판정이 지금 자
자, 일단 느린 그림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서 내용은 사실 정원철 선수가 이기는 것 같은데 그러나 청사파 이원준 선수의 승리로 선언을 하고 나니까 또 오히려 지금 감독들이 지금 거기서 혼선이 오니까 비디오 판독이 있었는데, 자, 여기서 청사파 이원준 선수의 무릎이 먼저 모래판에 닿고 말았는데 오히려 지금 판정은 이원준 선수 승리로 나왔거든요.
네. 지금 번복이 좀 있었는데요.
자, 지금 뭐 털보 심판위원장도 지금 신중하고, 자, 우리 뭐 비디오 판독관 또 아니면, 자, 여기서 이제 무릎이 자, 역시 정원철 선수가 승리라면은 다리사빠가 놓치지
자, 비디오 판독이 진행 중입니다. 자, 이 장면인데
비디오 판독 결과 청사파 왼쪽 무릎이 지배를 먼저 홍사파
않았다. 그렇죠.
네, 정원철 선수의 승리로 결론이 났습니다.
승이 되겠습니다.
자, 이재신 주심이 지금.